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 사실 이 게임을 그냥 하면 재미가 없어요.
네.
어, 우리 벌칙부터 좀 정해봐야 돼요.
벌칙 뭐 할까요?
어, 벌칙 뭐 뭐가 좋을까요? 네네. 노래 부르기?
비둘기?
예.
노래 부르기가 벌칙이에요. <laughs> 저희는 노래 부를 때
그거 노는 거, 노는
그건 그냥
행복한데.
거잖아.
불러드릴게요. 벌칙 말고.
뭐 민혁 민혁 씨 뭐 벌칙 뭐 생각나는 거 있어요?
저요? 어, 벌칙에 당첨된 사람은 침묵 수행.
침묵수. 아, 이거 이제 우리 비투비 비글돌 비투비에게는 굉장히
굉장히 힘든
아, 마이크를 뺐나요?
곤혹스러운
일인데.
그럼 이거예요.
마이크를 뺐나요?
삼십 초 동안 웃기.
그
어, 삼십 초 동안.
어.
어렵지, 어려울 것 같지 않나요?
예. 어, 뭐 삼십 초 동안.
별, 그 별론가 봐요.
네.
네, 그 조금 조금 별로였던 것 같아요.
네.
네.
아니면 어 끝날 때까지 투명 의자 하고 있기.
아, 와, 본인이 걸리면 어떻게 감당하시려고 지금. 아, 이거를
아, 네.
야, 뒤에서 춤춰요 그냥.
그럴까? 그러면
아, 그냥 진짜로 저 뒤에 서 있기.
네.
마이크 내려놓고.
그래.
아니나 그냥 장기자랑하기 어때요? 장기자랑. 네.
장기자랑.
네, 뭐라도 뭐라도 좋으니까.
아, 장기자랑으로 하죠.
아니
네.
네.
장기자랑.
그러면은 그냥 한 사람 그 별, 벌칙 당첨된 사람 마이크를 진짜로 뺏어서 자기 말하고 싶으면 크게 얘기 목소리 육성으로 들리게 하고 하면은 귀여울 것 같은데요.
네네.
아니, 말하 말하고 싶을 때마다 애교로 해야 되는 거야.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어때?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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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우와.
야, 좋아 좋아
싫어.
말하고 싶을 때마다
좋아 좋아.
네네.
아, 안 돼, 안 돼.
앞에다가 애교를 한번 하고 옆 사람 마이크를 받아서
콜!
받아서 얘기하기.
얘기할 수 있는 걸로.
좋은 것 같아요.
콜, 콜.
네.
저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아, 역시
오시죠?
네네, 좋은 것 같습니다.
정일훈 크롭스!
뭐야 이거 내가 아이디어 낸 거잖아.
아, 그러면은 더 간단하게 끝날 때까지 애기 말투로 말하기로 하죠.
네네. 어. 아! 좋습니다. 끝날 때까지 그럼 아예 애기 말투로
예. 예.
이거 프니엘 걸리면
무조건 말하기.
나 한마디도 안 할 거야.
그 아주 큰일 나겠는데요?
<laughs> 예.
왜? 콘서트 때, 콘서트 때 애기 했거든요? 너무 귀여웠어.
예. 자, 그러면은 게임을 이제 슬슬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예. 아, 좋습니다.
네.
합주기가 됩시다.
네.
거기 거기 그래 거의 하얀 캡 모자를 쓴 아리따운 친구. 자 뭐라고?
치읓! 치읓, 치읓!
시옷 시옷.
창섭.
자 그러면은 이제
뭐 장, 장섭이에요?
일은, 일은, 일은!
이제 뭐 시작하면
어, 하는 거야? 하는 거야, 뭐야?
자, 자, 기다려.
하는 건가요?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자, 첫 번째
아, 잠깐만요. 이거 그럼 잠깐만
아, 그래, 오케이.
제시요.
기다려봐.
첫 번째 제시요.
치읓.
자, 시- 치읓과 시옷. 자, 치읓, 시옷으로 게임을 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팬들, 팬분들이 인정을 해주시면 통과고요. 자, 그러면 순서대로 할까요?
아, 이름, 이름, 이름,
손 들어서.
프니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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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니엘.
자, 그래.
이름 말하면서 하죠. 예.
성, 성재.
시.
자, 그러면 제가 볼 때 사실 이게 힘드니까
아, 시작을 해주셔야죠.
그냥 순서대로 하고
순서대로 하고, 어.
아, 순서대로 해야죠.
제일 약한 사람만 정하죠.
그럼. 예.
네.
오케이, 좋다, 좋다.
예.
자,
예, 전 이미 이미 생각했습니다.
어차피 팬분들이 결정해 주시는 거니까.
네.
저부터 하면 되나요?
네.
예.
예, 은광이 형 잠깐 일어서 주실래요? 자, 치읓시옷 축소.
아, 축소.
그게 뭐야?
축소, 작아진다는 얘기예요.
이, 인정? 인정?
여러분 인정?
인정?
네.
뭐.
아, 노인정.
자,
예.
<laughs>
노인정에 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저 이제 할게요.
네.
예.
자,
저 할게요.
일은
일훈이, 일훈 씨. 아!
아, 청소.
아! 잠깐, 일훈 씨! 일훈 씨! 진짜 죄송한데, 여기 우리한테 가려서 안 보였어요.
자, 예.
<laughs> 앞에서. 앞에서 한번 해주세요. 이제 조심하시고. 자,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청소.
청소!
아, 오케이, 청소. 자, 일단 청소 오케이. 자, 다음 프니엘, 프니엘 씨.
아, 아, 단어를 얘기해요?
예, 예. 단어 얘기하고 행동으로 보여주시면 돼요.
아하. 칫솔. 와! 와, 똑똑해.
오, 오, 선방했어요.
아, 귀엽다. 귀엽다.
프니엘 형이 선방했어요.
야, 칫솔은 생각 못했네.
아.
아, 내가 칫솔 생각하고
자, 다음 은,
자,
있어.
은광이.
은광이 형.
아, 이 많은 사람들이 은광이에게 거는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
예, 요즘,
역시
아니, 야, 나 근데 이거
요즘, 예.
비투비 예능신 아니겠습니까?
지금, 지금 이거, 이거 하는 엠씨 하느라 생각 하나도 안 했어. 어떡해.
아, 그거는 뭐 본인, 본인 탓이죠.
뭐 어쩔 수 없죠.
<laughs>
아, 좀 마지막에 하면 안 돼요? 마지막에.
그러면 현식이 가시죠.
저는 어 창섭.
네, 여러분, 인정하시나요?
자, 창섭이 나왔고요.
현식이 형 창섭?
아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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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래.
안 한대요.
창섭이가 갑니다. 치읓 시옷 창섭.
뭐, 뭐야, 저 반,
아, 이거는 약간,
인정하시나요?
반칙 아니야, 반칙?
이건 약간 반칙이야.
예.
반칙이지.
뭐, 근데, 근데, 뭐, 뭐, 치우, 치우, 치우신 건 어떻게, 어떡하겠어요.
<laughs>
네. <laughs>
제 이름이 치읓 시옷인데 어떡하겠어요.
네, 자, 일단 민혁.
저, 저 할게요. 춤선.
오.
예, 여러분, 민혁이 형의 춤선 인정하시나요? 인정. 인정.
아, 좋아, 좋아.
예.
아, 아, 민혁 이거 너무 세. 어떻게 이거 다음 난데.
예, 아직까지 못 본 은광이 형의
네네. 네네.
훈민정음.
아, 나 찾긴 찾았는데.
은광이요, 은광이요.
<laughs> 왜요, 뭐요?
예, 여러분들 갑니다. 충성.
네. 아, 인정! 인정!
인정!
아.
네, 아 그래도 나라의 부름에 따라 가는 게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네.
그죠?
예. 아, 그래.
아야, 아직 안 불렀어요.
자, 알아서 그럼. 예.
아니, 그래서 충성으로 한 거야.
네네네.
한 거죠?
아, 딴 거 할게요. 잠시만요.
딴 걸로 하는 거예요?
자, 다, 아, 원래 내가 이거 생각했었어, 원래.
예.
어, 은광아, 내가 좋은 거 알려줄게.
찰싹.
좋은 거 알려줄게.
찰싹이잖아요.
아니야, 너무 너 그거 너 이러면 너 벌칙 당첨이고.
아, 찰싹이구나. 네네.
센 거 알려줄게. 환호성 나올 만한 거.
우! 어, 어, 어.
눈 찔렀어. <laughs>
아, 정했습니다, 여러분들.
예.
침실.
아! 아! 어.
아, 역시 이렇게 환호성이 나올 줄
아, 세요, 세.
아, 은광 형이 약간 그 잠자기 전에 살짝 관능적이게 되는 느낌이 있네요.
알았습니다.
네네. 아, 감사합니다.
예.
관능미가 넘쳐요.
자, 자, 이제, 어, 꼴등을 정해야 돼요.
예.
우리 빠르게.
아니, 현식이 형 아직 안 했어요.
아, 현식이 자, 인정 안 했거든요.
예.
아까 팬분들이.
마지막 한번 기회 드릴게요.
그럼 그럼.
여러분들 이 와중에 칠백만 하트가 돌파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십이만 사천사백일 분께서 봐주시고 계십니다.
저희 근데 이거 이제 게임 하나 하고 이제 아 그래요?
끝이에요. <laughs> 네네.
예.
그 스펙타클한 거 하나 해주세요.
현식이 형의 센스를 기대할게요.
치읓 시옷. 아 천사.
우!
어, 천사! 아, 아, 천사가 안 나왔었어.
우! 인정! 인정하시나요?
어. 야.
인정, 인정.
자.
인정.
그러면 우리가 <laughs> 어떻게 꼴찌를 정할까요, 근데?
아, 근데 다 인정을 받아서.
네네.
네.
다 인정하면 누가 애교해?
은광이 형, 형, 형
가위바위보 할래요?
아, 가위바위보가 아니라 팬분들이 보고 싶은 멤버의 애교를 보는
엠씨니까.
네.
것이 맞지 않을까.
어,
네. 잠시만요. 제가 댓글로 한번 추천을 한번 받는 걸 받아볼게요.
네네. 그래요. 댓글로 하면 우리 시간이 이제 많이 없으니까, 네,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 왜, 왜 이렇게 불안하지?
네, 어, 성재 거 어떠세요?
아니면 정 안 되면 우리 뭐, 네. 네네.
성재 애교! 성재 애교 본지 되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아, 안 본지 안 본지 좀 네, 오래된 것 같아요.
어, 진짜.
성재 애교.
성재 애교 못 본 지 꽤 됐어요.
저 많이 했는데.
근데 내 기억에서 성재가 많이 약간 했긴 했는데.
아, 그래요? 근데 오랜만에 보고 싶지 않아요?
아, 그런가?
아니면 여기 현식이?
네. 아, 그냥 우리 사실은 우리 정말 일곱 명 모두 어, 열심히 잘 해주셨으니까 공평하게 가위바위보로 정하도록 하죠.
예. 아, 그럼 바, 가위바위보에서 벌칙을 수행을 하는 건가요?
네. 그렇죠. 자, 여러분들 오늘 손머리 위로, 아, 손 모아서요.
아이 그냥 그냥 다른 팬, 팬분들 팬분들은 저희 모두가 애교 부리는 거 보고 싶으실 텐데.
네네. 네네. 아, 그래.
그거 굳이 그걸 가위바위보에서 정합니까?
자, 오케이.
그냥 다 같이 하면 되지.
그러면 솔직하게 자기는 끝날 때까지 팬분들을 위해 어, 애교를 애교 말투로 끝까지 하겠다. 손 듭시다. 자, 하나, 둘, 셋.
<laughs> 예, 현식이 형 당첨됐습니다.
네.
예.
자,
아, 예.
<laughs>
우리 현식 씨가 당첨이 됐어요.
그 역시 정해져 있었던 거예요.
예.
네.
예.
아, 역시 현식이 형.
운명이.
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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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라!
아, 저요. 자, 우리 이제 어, 마칠 시간이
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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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기 쉬다!
네, 전 세계에서 이렇게 또 많이 시청해 주시고 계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무엇보다 우리 또 지금 현장에서 이렇게 정말 추운데도 불구하고 함께 해주셔서
마치기 쉬다! 마치기 쉬다! 마치기 쉬다! 마치기 쉬다! 튀어!
자, 네.
아.
아, 현식이 형 성격이 많이 유해졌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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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네네.
네, 어쨌든
적으로 검토를 한번
아, 그러면 우리
이천십육 년보다 이천십칠
해보고.
자, 성재야
년을 더 열심히 할 거라는 거. 삼촌이라고 불러줘.
네, 자,
아, 끝발 삼촌.
잠시만요, 잠시만요. 벌칙 왜 수행 안 해요? 계속 애기 말투로 해야 되는데.
애기 저승사자.
<laughs> 말을 안 해.
자, 우리 민혁 씨부터 네, 소감 한마디씩 하도록 하죠.
네, 어, 아까도
아, 안 돼요, 안 돼요. 넘어가면 안 돼요. 애기 말투로 해야 돼요.
맞아, 애기 말투래요.
벌칙은 벌칙입니다, 아저씨.
아, 튀어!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러면 네, 사랑해요라고 하- 그냥 한마디만 해주세요. 애기 말투로.
기분이 너무 좋아.
아, 좋아, 좋아, 네. 자,
기분이 너무 좋아. 기분이 너무 좋아. 기분이 너무 좋아. 기분이 너무 좋아.